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연예인, 연예인 칠이 되겠네. 이렇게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필요합니다. 박수 보내주시죠. 대한민국 스타들의 이모저모를 알아보고 그의 삶과 노래를 알아보는 스타 프로파일. 이 프로그램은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울산광역시 지회에서 제작하고 유튜브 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기획, 연출, 카메라, 작가, 편집, 게다가 엠씨까지 도맡아 하고 있는 엠씨 차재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 모든 걸 저 혼자 다 해야 돼요. 그래서 긴 말 필요 없이 얼른 퍼뜩 속히 급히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의 초대 손님은 어, 보기만 해도 푸근한 인상과 그리고 예쁜 마음씨의 소유자이시죠. 우리 고백이라는 노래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 윤청아 씨를 모셔봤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고백으로 달리고 있는 가수 윤청아입니다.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와우. 네. 자, 참 인간미 넘치는 가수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죠?
네, <laughs> 네.
네. 어, 본인이 인간미가 넘친다는 얘기는 그만큼 주변에 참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본인이 생각해도 그 닉네임 마음에 들죠?
네. 네, 마음에 듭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고백, 그리고 일 집 타이틀곡인 고백과 함께 또 어떤 노래가 있죠?
예, 빛바랜 색종이 예, 있습니다.
어, 빛바랜 색종이.
네.
딱 제목만 들었을 때 뭔가 소녀 감성이 딱 떠올라요.
네.
네. 그러면 윤청아 씨는 현재 울산을 주무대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고향이 어디시죠?
네, 고향이 울산입니다. 울산에서 태어났고 지금까지 결혼해서 예, 지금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음, 울산에서 나고 자랐다.
네.
야, 그러면 울산의 산증인이다. 네, 그죠?
네.
아, 그러면 울산에서 가정도 꾸리고 이제 가수가 되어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그러면 데뷔가 언제시죠?
네. 이천십팔 년 예, 사월 칠일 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칠일.
네.
보통은 이천십팔 년만 이야기를 하는데 사월 칠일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라서 기억을 하나 봐요. 그죠?
네.
네.
그날이 제 음반이 나왔던 날이라서.
아, 그날이 음반이 나왔다.
<laughs> 네.
아, 그러면 이천십팔 년 사월이면은 아직까지는 좀 따끈따끈한 신인이다.
네.
네네, 예, 맞습니다.
아, 그, 근데 제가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유튜브를 이래저래 많이 찾아봤어요.
네,
그랬더니 행사도 정말 많이 하셨고, 뭐 이런 토크쇼, 어, 또 굉장히 또 많은 곳에 출연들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네.
어, 정말 열심히 하시는 가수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러면 가수를 데뷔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 결혼해서, 예, 이제 가정을 꾸리면서 이제 지금까지 좀 열심히 살았습니다.
네. 음,
예, 고생도 참 많이 했고요.
네.
예, 그렇게 살다 보니까 노래가 너무 너무 좋아하고 또, 예, 부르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제 신랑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여보, 나 노래 한 곡만 좀, 좀 받게 해주면 안 될까 얘기를 하- 하니까 네네.
아, 내가 내 노래 한 곡 받으면 안 될까? 응.
예, 예. 그래서 제 아저씨가 곰곰이 또 생각을 해보신 것 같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열심히 또 살아왔고 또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 어, 노래 한 곡 정도는 음, 자기가 예, 해줄게.
해줄게.
딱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야, 씩씩한 남편이네.
그래서 또, 예, 너무 감사하고 저 그날 참 많이 울었습니다.
네. 야, 정말 기뻐서 많이 울었다.
<laughs> 네네.
어, 그러면 그 참 부군께서 이 시대 최고의 로맨티스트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
아유, 참 감사한 마음으로 활동하고 계시네, 그죠?
네네. 네.
네. 그러면 사실 어, 노래를 한 곡 가지고 싶다라고 하는 건 어릴 적에 그 꿈이 혹시 가수였나요?
네. 예. 노래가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예, 어, 노래를 이렇게 끈을 놓칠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아, 노래 끈을 붙이고, 어.
예, 네네. 예, 그래서 어릴 때 꿈은 가수였던 것 같아요. <laughs>
음, 어릴 적 꿈도 가수였는데 이제 가정을 꾸리고 살다 보니 어, 이제는 가정에만 충실하다가 이제는 내 노래 하나쯤 가지고 싶다라고 해서 아, 음반을 내게 되신 분입니다.
네네.
자, 그러면 가수가 되기 위해서 노래 연습도 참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곡을 받기 위해서는 이 작사가 작곡가를 찾아가야 돼요.
네.
그래서 이 고백이란 노래, 이 탄생을 하게 된 이 노래를 만들어 주신 분이 누굴까요?
네. 울산에서 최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이임호 작사, 작곡 선생님입니다.
아, 이모 작사 작곡.
<laughs> 네네.
아, 이모 작곡가님. 어, 이분은 뭐 제가 히트곡 제조기라고 해도 무관할 정도로 굉장히 뭐 많은 노래를 이렇게 또 어, 만들어 주신 분인데, 아, 이분한테 직접 찾아가서 본인 사연을 또 말씀을 하셨네요.
네.
그죠?
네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이 노래, 고백이라는 노래, 어, 굉장히 또 좋은 노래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두말 필요 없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고백 한 곡 청해 주시고 계속해서 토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윤청아 씨의 고백 출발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시죠.
오늘이 지나가면 다시는 못 볼 것 같아. 고운 옷 갈아입고 화장을 하고 당신 만나러 갑니다. 당신을 보면 당신을 보면 나도 모르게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이런 사랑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아. 이제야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늘이 우릴 갈라놓을 때까지 이런 내 마음 받아주세요. 안아주세요. 당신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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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오늘이 지나가면 다시는 못 볼 것 같아. 고운 옷 갈아입고 화장을 하고 당신 만나러 갑니다. 당신을 보면 당신을 보면 나도 모르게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이런 사랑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아. 이제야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늘이 우릴 갈라놓을 때까지 이런 내 마음 받아주세요. 안아주세요. 당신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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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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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사랑해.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참 노래를 이쁘게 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어, 이 곡을 부를 때 또 만들어질 때 어떤 이유, 어, 사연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사연으로 만들어진 노래인가요?
네. 예, 우리가 살다 보면 음, 상대편한테 뭐 사랑한다, 고백한다 이런 얘기를 쉽게 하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네, 그래요.
예, 그래서 이 고백이란 노래 가사 내용처럼 사랑한다, 고백한다의 이 그 다 담아주는 그런, 예, 표현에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예, 가사의 내용입니다.
음, 어, 그러면 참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있을 때 그 짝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 고백을 할까 말까 하는 그 설레임의 마음, 그 마음을 노래로 표현하지 않았나 어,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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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래요. 이런 노래들을 들으면 참 설렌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그죠? 자, 그래서 이 고백이라는 노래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어, 참 이 노래를 들었을 때 느낌이 소위 천상여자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런 느낌이고, 어, 참 처음에 가수로 데뷔한다고 했더니 이 주변에서 여러 가지 반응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주변에서 뭐라고 하던가요?
네. 예, 주변에 제, 저를 알고 있는 모든 분들이나 친구들도 음, 열심히 살아왔는 게 참 보람 있는 길이다 하고 싶은 거, 예, 좀 어, 예쁜 모습으로, 예, 열심히 해라고 격려와 응원을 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어, 주변 사람들의 응원과 격려, 그죠? 어, 그러면 주변에서는 윤청아 잘 될 수 있을 거야, 화이팅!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고, 어, 그러면 가장 가까운 우리 가족들은 뭐라고 하시던가요?
음, 네네. 네, 제 딸이 하나 있어요.
딸이 있는데, 네.
<laughs> 네, 제 딸한테 얘기하니까, 예, 엄마 우리 집도 이제 연예인 연예인 집이 되겠네 이렇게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집도 연예인 집안이야.
네.
<laughs> 자, 그러면서 연예인 집이야, 집이야, 뭐 화이팅 이렇게 하셨나요?
네, 그, 그때 사랑한다 얘기 들었습니다.
아, 우리 집도 이제 연예인 집안이야. 엄마 사랑해. 이렇게. 아, 참 무뚝뚝한 어, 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엄마가 연예인이 된다고 하니까 사랑해라고.
네네. 네, 사랑해. 네, 아주 무뚝뚝하죠.
야, 그때도, 그때도 우셨죠?
예, 그때도 기분, 예, 예, 너무 좋았습니다.
네. 참 소녀 감성입니다. 네.
<laughs>
아, 참 다정다감이라는 단어와 화목이라는 단어가 어, 참 잘 어우러진 가족 같습니다. 자, 그럼 가수들은 보통 자신을 어필하기 위해서 어, 우리 시청자들이나 팬들에게 어필을 위해서 개인기 같은 걸 하나씩 가지고 있거든요.
어, 개인기요.
네.
저는 개인기라고는 딱이 없는데요.
네.
어, 좀 귀여운
네. 귀여움도 개인기가 돼요.
모습이나, 네네, 네,
네. 어. 자, 그러면 귀여움이 개인기다. 그러면 뭐 두말 필요 없이 우리 카메라 한번 보시고 어, 개인기 한번 보여주시죠.
네,
하나, 둘, 셋, 출발!
네. 팬들 여러분, 네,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애교 한번 뜰게요. <laughs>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뭐 뿌잉뿌잉.
뿌잉뿌잉.
네. 어, 귀여워요. 네, 정말 귀여웠습니다.
음, 음, 네,
아, 아, 이렇게 어필을 또 많이 해야 된다라는 뭐 말씀을 드리고, 어, 귀여움이 개인기다.
네, 네,
그래서 무대 위에서 이런 모습도 많이 보여주면 어, 팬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잘 봤습니다. 자, 그러면 어, 계속 이어서 노래에 대해서 좀 여쭤볼 건데, 우리 첫 번째 노래가 고백이라는 노래였어요. 그래서 일 집 수록곡이 고백인데, 어, 노래가 한 곡 더 있죠?
네. 네, 빛바랜 색종이, 예, 있습니다.
네, 빛바랜 색종이. 자, 빛바랜 색종이면 색종이를 그냥 햇볕에 두면은 어, 빛이 바래지긴 합니다. 네.
네,
어, 그런 의미인가요? 아니면은 이 노래를 듣기 전에 우리 또 시청자들에게 이 곡이 어떤 곡이다라고 간략하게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네. 처음엔 다, 다 해줄 것처럼, 예, 얘기하더니, 이제 살다 보니까 이제 차츰차츰 이제 식어가더라 하는 그런 가사 내용입니다.
네. 아, 식어가더라 하는 내용이군요.
<laughs> 네.
네. 아, 그러면 처음에는 하늘의 별도 달도 다 따줄 것처럼 이야기를 해놓고 살다 보니까 현실에 부딪혀서 어, 그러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약간의 서운함이 묻어있는 어, 아, 그런 노래입니다.
네네. 네. 네. 네네. 네, 있죠. 네.
어, 그러면은 이 노래 어, 뭐 듣기 전에 이 노래를 혹시 누구를 생각하면서 네, 만들었을까요?
네. 이 노래도 역시 저희 남편을 생각하면서, 예.
남편을 생각하면서. 아, 그러면 노래로서 이게 남편에게 메시지를 다 던진 거네요.
<laughs>
그죠?
네네.
아, 이 노래를 듣고 그러면 남편이 좀 잘해주시던가요?
예, 조금 반응이 좀, 네, 있었습니다.
어, 그래요.
<laughs>
제가 그래서 로맨티스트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 노래가 과연 어떤 노래인지 우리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 노래도 계속해서 청해 듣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청아 씨의 어, 빛바랜 색종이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보내주시죠.
처음엔 당신도 이렇게 말했지. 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하늘에 해 없이는 살 수 있지만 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그때는 당신도 이렇게 말했지. 나 하나만 충분하다고. 이 세상 모든 것이 변한다 해도 나 하나만 사랑한다고. 세월은 흘러 흘러 흘러만 가는데 사랑도 흘러 흘러 식어만 가더라. 빛바랜 색종이처럼 사랑도 세월 가며 움직인다던 야속한 그 사랑. 처음엔 당신도 이렇게 말했지. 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하늘에 해 없이는 살 수 있지만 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그때는 당신도 이렇게 말했지. 나 하나만 충분하다고. 이 세상 모든 것이 변한다 해도 나 하나만 사랑한다고. 세월은 흘러 흘러 흘러만 가는데 사랑도 흘러 흘러 식어만 가더라. 빛바랜 색종이처럼 사랑도 세월 가며 움직인다던 약속한 그 사랑, 사랑도 세월 가며 움직인다던 약속한 그 사랑, 약속한 그 사랑, 색종이.
네, 잘 들었습니다. 오, 빛바랜 색종이. 딱 그 내용이 맞네요.
네.
네. 아, 그럼 이 노래도 이모 선생님이 작곡하셨나요?
예, 이 노래는 대구의 구철모 선생님의 곡입니다.
네. 아, 구철모 선생님.
네네네네.
어우, 그분 센스가 아주 넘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구철모 선생님의 노래, 빛바랜 색종이. 굉장히 시적인 그런 제목이에요. 네, 정말 잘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어, 우리 윤청아 씨는 이 무대를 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노래를 하는 사람으로서 이 보람될 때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어떨 때가 가장 보람을 느끼는가요?
네. 아, 네. 저를 많이 알아봐 주시고요. 네. 응원한다, 뭐 열심히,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또 가장 큰 보람을 느꼈을 때는 제가 아무래도 여기 연예협회에 제가 들어오게 되는, 예.
음. 아, 울산연예예술인협회에 입회를 하게 된, 아, 보람을 느낀다.
네네네네. 네.
야, 이건 뭐 우리 연예협회 이재철 회장님이 들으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자, 입회를 하게 됐을 때가 보람을 많이 느꼈다.
네.
아, 그리고 사람들이 알아봐 줄 때.
네.
네, 그래요. 우리 또 연예인을 하다 보면, 가수를 하다 보면 사람들의 어떤 관심이 큰 힘이 될 때가 많아요.
네.
그죠? 자, 그래서 어, 아무래도 뭐 보람될 때도 많지만은 행복할 때가 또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행복을 느낄 때는 어떨 때일까요?
아, 저희 남편이 음반 발표를, 예, 그, 지원을 해줬을 때요.
음.
예.
음반 발표.
네. 네.
아, 음반을 발표하는데 전폭적인 지지, 지원을 해줬을 때.
네네. 지, 지지를 해주시고, 네.
네.
응원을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음. 아, 그래요. 이 뭐, 은연중에 이렇게 고백이 나왔습니다.
<laughs>
그죠?
네.
<laughs> 자, 그래서 이 가수 생활을 하다 보면은 보통 팬들이 많이 형성이 돼요.
네.
예. 그래서 윤청아 씨는 또 마음이 넉넉하신 분이다 보니까 주변에 팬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을 것 같은데, 우리 팬들이 주로 하는 말들이 있나요?
음, 네.
네, 어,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다고 얘기하고요.
네. 네.
예, 또 화이팅. 네, 어, 많이 예뻐지는 것 같아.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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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예뻐지고 있다. 어, 혹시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본인이 예뻐지고 있다라는 느낌?
<laughs> 예, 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주변 사람들뿐만이 아니고 내가 나 스스로 어, 예쁘다, 어, 나 참 멋지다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된대요.
아, 네,
예, 소위 말하는 뭐 플라시보 이펙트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하는데 어, 그렇게 된다고 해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윤청아 씨가 사실 그래요. 일 집만 있는 게 아니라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이 집이 있어요.
네, 너무 빠르죠?
아, 정말 이천십팔 년도에 데뷔해서 현재 이천이십 년. 야, 그러면 일 년에 어, 앨범 하나씩을 냈다라는 얘기인데, 와, 정말 대단합니다. 가수가 이렇게, 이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만큼이나 노래에 대한 열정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자, 이 집, 음, 타이틀곡이 어떤 곡이죠?
예, 이 집 짐보따리라는 노래가 되겠습니다.
아, 짐보따리.
네, 네. 울산의 가수분의 그 황재순 가수분의 작사 작곡이 되겠는데요.
네. 네.
그분의 에, 삶 현실화로 이렇게 예, 겪었던 네, 스토리를 예, 예.
아, 그분의 스토리를 그대로 노래로 담아냈네요.
네, 네, 네.
어, 그러면 가수분이시면서 작사, 작곡까지 하신 분이네요.
네, 네.
아, 정말 그분도 다재다능하신 분이에요.
네.
어, 그러면 그분의, 아, 그분의 사연을 노래로 담았습니다. 짐보따리.
네, 네.
제가 보니까 짐보따리면 이사를 한다는 느낌도 있을 거고, 그죠? 어, 여성분이 짐보따리를 만들었다라고 하면 제가 생각하는 그 노래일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아요.
네.
자, 짐보따리 청해 듣고, 어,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짐보따리 함께 하시죠. 출발!
부모님 뜻에 따라 십팔 세에 시집을 갔네. 처음 본 남자라 기대를 했다. 첩첩산중 그 남자더라. 가서 보니 다른 여자와 삼 년 동안 살았더라. 두 달쯤 지나고 나니 다른 여자가 짐보따리 찾으러 왔더라. 보따리 맞추지 말고 더불어 서방동까지 같이 보낼걸, 같이 보낼걸, 그것이 후회스럽네. 남생은 즐겁게 노래하며 살 거야. 나는 용감한 순이니까. 부모님 뜻에 따라 십팔 세에 시집을 갔네. 천국 남자라 기대를 했다. 첩첩산중 그 남자더라. 가서 보니 다른 여자와 삼 년 동안 살았다더라. 두 달쯤 지나고 나니 다른 여자가 짐보따리 찾으러 왔더라. 보따리 맞추지 말고 더불어 서방년까지 같이 보낼걸, 같이 보낼걸, 그것이 후회스럽네. 남생은 즐겁게 노래하며 살 거야. 나는 용감한 순이니까.
네, 잘 들었습니다. 짐보따리. 아유, 참 사연이 많은 노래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짐보따리. 참 짐보따리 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면 참 그 여성들의, 어, 우리 엄마들의 그 삶을 표현하지 않았나, 그 마음을 표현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네, 짐보따리 잘 들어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윤청아 씨를 한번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 혹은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게 있죠?
잘하기보다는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발전이
음.
된다는, 대, 아, 발전이 될 수 있다는, 예, 자신감을 가지고, 예, 계단을 밟는 것처럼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씩 이렇게 밟고 올라가는 그런, 예,
음. 노력하고 성장하는 가수가 되고 싶다.
네네, 네네.
그래서, 어, 최종 목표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의 가수가 되고 싶나요?
네, 윤청아 가수라면, 예, 고백을 먼저 떠올렸으면 좋겠고요.
네. 네.
음, 아무래도 인간미인 것 같아요. 좀 윤청아 하면 아, 그 가수 인간미 좋더라.
음,
참 그 가수 참 음,
좋더라.
예, 좋더라.
좋은 사람이다.
예, 좋은 사람이더라.
네.
기억이 많이 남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음, 윤청아라는 이름 석자가 더욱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줬으면 좋겠다.
네, 네, 네.
네, 그런 의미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가수 윤청아 씨를 만나봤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성장하는 가수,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그리고 뭐 본인이 목표하는 모든 것들을 이루는 가수가 되기를, 어, 제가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울산광역시 지회에서 제작하고, 자, 무엇과 함께하고 있죠?
예, 유튜브입니다.
네, 유튜브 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면서, 자, 마지막으로 저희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